Fly so high, I'm hypnotized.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어깨. 어깨, 어깨 너무 이렇게 뒤로 빼지 마요. round shoulder 만들지 말고 다시 한번 내렸다가 반대쪽 확실하게 잡아줘. 거긴 안 아프죠? 음, 안 아프고 반대쪽. 처음, 제일 처음 할 때보다 좀 덜 아파요? 아니면 똑같이 아파?
응, 덜 아파.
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 전거근 운동 한번 해볼 거야. 자, 폼 롤러 어디? 아, 여기 있다. 이 폼 롤러를 여기다가 이렇게 벽에 대고 날, 어깨가 이렇게 짧아지지 말고 이렇게 길어지게 한 상태에서 날개뼈가 이렇게 하면 모이는 거고, 날개뼈 최대한 이렇게 밀어주셔야 돼요. 날개뼈가 최대한 벌어지게 해서 밀어준 상태에서 계속 엘보랑 손목으로 밀어주면서 그대로 쭉 끌어올릴 거예요. 최대한 밀어주면서 앞으로. 이렇게 했을 때 날개뼈가 이제 모이면 안 되고 계속 벌어져 있어야 돼요. 자, 한번 해보세요. 다리는 어깨 넓이 하고, 오케이, 좋아. 자, 이렇게 하고, 그렇지. 그 다음에 배 살짝 집어넣고 목 뒤로 빼세요. 더. 그 다음에 이거 모으세요, 모으세요. 오케이, 됐어. 자, 그 상태에 지금 날개뼈가 조금 그 모여 있거든요. 최대한 벌려요, 앞으로. 그렇지. 더 벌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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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자, 벌린 상태에서 엘보랑 주먹을 쭉 앞으로 밀어주면서 위로 올려요. 밀어주면서 천천히. 자, 밀어주면서 위로 올리셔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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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오케이, 스탑. 그대로 있으세요. 그렇지. 자, 그대로 있을게요. 쭉 계속 밀어줘요, 앞으로. 엘보만 밀으면 안 되고 주먹도 같이 밀어줘야 돼요. 자, 다시 천천히 내리시고. 자, 다시 한번. 자, 날개뼈를 최대한 벌리세요. 날개뼈 모으지 말고 최대한 벌려야 돼요. 날개뼈 더 이렇게 밀어내. 몸은 뒤로 오고 팔은 앞으로. 아니, 발 말고. 몸은 뒤로 오고 팔을 더 밀어요. 그 다음 가슴 피세요. 가슴 핀 상태에서 날, 팔꿈치를 앞으로 밀어보세요. 팔꿈치 최대한 앞으로 밀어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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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때 어깨 아프면 안 돼. 지금 어깨 아프진 않죠?
아파.
어깨 아파? 오른쪽 어깨? 다시 한번 내리시고. 지금 왜 그러냐면 팔이 너무 벌어져 있어서 그래. 좀 팔꿈치를 모아 더 안으로. 다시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아니, 아니, 어깨 힘 빼고, 어깨를 쭉 내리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날개뼈 밀어, 다시 한번. 얘는 집어넣고, 날개뼈 더 밀어. 더 밀어. 나 팔꿈치 벌어지면서 올리면 안 돼요. 팔꿈치 모으면서 올려요. 팔꿈치 모으면서 올려, 모으면서. 모으면서 올리면 어깨 어때요? 좀 덜 아프죠? 똑같이 아파, 모으면서 올려도?
아우, 막 저려.
어디야? 왜 그래? 어디가?
팔이.
어, 팔이 저린 거는 괜찮아. 음. 다시. 일단은 팔꿈치가 모았을 때 올렸을 때는 좀 덜 아프죠, 어깨? 자, 어깨 눌러주고, 팔꿈치 모으고, 자, 최대한 모은 상태 배 살짝 집어넣고, 날개뼈 더 벌려요, 여기 쭉. 자, 벌린 상태에서 어깨도 좀 힘을 빼고, 자, 팔꿈치 모으면서 위로 올릴게요. 팔꿈치 모으면서 위로, 모으면서 위로, 모으면서 위로, 모으면서 위로. 그러면 여기 쪽에 살짝 힘이 들어가야 돼. 모으면서 위로, 모으면서 위로, 올릴 때 내뱉어 후, 모으면서 위로, 스탑. 근데 이제 여기서 주먹 안 누르고 있었잖아. 엘보로만 올렸잖아. 자, 엘보도 올리고 주먹도 밀어요, 앞으로. 엘보랑 주먹 같이 밀어. 엘보랑 주먹 같이 밀어요. 뒤로 오지 않게. 천천히 모으면서 올리세요. 아니, 내리세요. 팔꿈치 모으면서 내려요. 오케이, 좋아.
어,
어. 힘들어.
어, 힘들어.
어. 다시 오른쪽 어깨 한번 잡아보세요. 아까보다 어떤가? 좀 어떤 것 같아?
좀, 조금 낫긴 한데.
아까 나, <laughs> 아까 나 소리 나는데 지금은 아 소리는 안 나지?
음.
제가 더 위로 올려보세요. 팔꿈치 잡은 다음에 팔꿈치 위로. 그렇지, 그렇지. 어우, 좋아. 참는 거 아니지? 왜 갑자기 또 인상 써?
아니, 아프긴 한데, 이- 이건 이렇게 해도, 여기는,
어, 어, 어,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여기서 이렇게 올리면,
어, 어,
아파.
어,
아픈데, 처음보다는 많이 좋아졌어.
어. 자, 다시 한번 이거 한번 더 할게요. 자, 쭉 밀어요. 팔꿈치 쭉 모은 상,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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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자, 얘는 가만히 있고 얘를 밀어야지. 견갑골, 견갑골. 날개뼈 앞으로 더 밀어요. 자, 민 상태에서 위로 올리세요. 밀면서 위로 올려야 돼. 팔꿈치를 앞으로 밀면서 위로, 밀, 밀면서 스탑! 그대로 있으세요. 자, 그대로 버틸게요. 자, 좀 더 밀어주세요. 팔꿈치 자체를 앞으로 배 말고 팔꿈치랑 주먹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자, 더 밀어주세요. 자, 오른쪽 팔꿈치랑 더 모은다는 느낌은 안쪽으로는. 그 다음 더 밀어, 밀어, 밀어. 최대한 밀면서 위로 올리세요. 쭉. 자, 고개도 더 들어볼게요. 자, 밀면서 고개도 더 들어요. 밀면서 고개도 더 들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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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흡 내뱉어, 후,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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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밀어, 더 밀어, 더 밀어, 더. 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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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케이.